4일 SK렌터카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SK렌터카는 위드 코로나 재료에도 주가가 이틀째 내렸습니다. 4일 종가는 500원 내린 11,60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주가는 1월 4일에 9,350원에 비해 24% 상승한 수준입니다. SK렌터카는 우려를 불식하고 렌탈 매출이 호조를 보이고 있다는 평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위드 코로나와 중고차 가격 강세로 실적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SK렌터카의 분기별 실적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SK렌터카는 3분기 영업수익이 2,715억 원, 영업이익이 254억 원, 당기순이익이 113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SK렌터카의 최대 주주는 SK네트웍스로 지분 72.95%를 갖고 있습니다. SK네트웍스 최대 주주는 SK입니다. SK렌터카는 외국인의 비중이 0.4%, 소액주주 비중이 15%에 머물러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